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현재 은혜도 모르는 통수돌 피프티피프티가 난리난 상황이죠. 앞으로 한국에선 활동 못할 거란 소리가 나올 만큼 최단기 퇴물이 됐는데 지금쯤 그 멤버들 이상으로 집에서 혼자 피눈물을 흘리고 있을 사람이 있어요. 바로 피프티피프티의 소속사 어트렉트 전홍준 대표죠. 디스패치가 보도한 더기버스 안성일과 전홍준 대표의 카톡 내용을 보면 바비 뮤직비디오는 하는 게 무조건 좋으니 일단 만나서 설득해보겠다는 안성일에 비해서 모두에게 좋은 일인 건 맞지만 부상을 입은 멤버의 건강 상태를 걱정하며 대표로서 속은 타들어가지만 최대한 조심스러워하고 있는 전홍준 대표. 거기에 안성일 측은 아란이는 자기 말을 잘 듣는다며 자신감이 넘쳐요. 이것만 봐도 전홍준은 소속 가수들을 함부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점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대우도 굉장히 잘해줬는데 회사 사정이 어려운 중소돌이란 이미지 때문에 멤버들이 반지하 숙소를 사용하는 것 아니냐는 소문이 있다고 하자 멤버들은 웃으면서 반지하에 살지 않는다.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짜리에 산다고 답변하죠. 걸그룹 시크릿도 무명 시절엔 좁은 반지하에서 살았는데 강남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애들 데려다가 저런 대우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숙소의 생활비에 각종 아티스트 활동에 필요한 비용을 대느라 전홍준은 본인 시계랑 차까지 팔고 어머니가 평생 모았던 구천만 원까지 제작비로 썼다고 하죠.
아, 와, 근데 이 얘기도 뭔가요? 본인의 차를 파셨다는 얘기가.
아하.
아.
어, 그만큼 좀 엄청 저희를 엄청 신경 써주셨어요.
음.
사실 이건 저희도 잘
네.
몰랐던 얘기죠.
몰랐던 얘기고요.
네, 처음 듣는 얘기.
곡을 수집하느라 자차를 팔았다는 겁니까? 와.
어.
어.
그 어떤 사연인지 정확히는 모르죠, 그죠?
네네, 정확하게는.
네, 저희도 정확하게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은 멤버들 반응을 보면 멤버들한테 얼마나 힘들게 지원과 투자를 했는지는 티 한 번 낸 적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그냥 묵묵히 뒤에서 조용하게 해준 거죠. 그럼 이렇게 잘해준 만큼 또 굴려먹었느냐? 그 흔한 위문 공연도 대학이나 기업 축제 행사를 뛴 적도 없고 아프다 하면 쉬게도 해주는데 막상 대표가 연습실에 가겠다고 하면 멤버들이 불편해한다며 오지도 말라고 했다고 하죠. 그래서 대표는 뒤에서 조용히 혼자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면 우리에게도 익숙한 존재가 하나 있죠.
알겠다, 기러기 아빠.
십칠 년째 홀로 생활 중인 기러기 아빠 정명재. 부인이랑 애들은 유학 보내고 혼자 반지하 원룸에 살고 있죠. 초조란 그의 한 끼 식사, 식사는 언제나 혼자. 떨어져 지낸 세월만큼이나 서먹해져버린 딸. 보러 가고 싶어도 거기까지 왕복할 비행기 값이면 차라리 그 돈을 보내주는 게 낫다며 참고 있는 아버지. 마음을 달래주는 건 편지뿐. 너무 낡아서 손잡이도 떨어져 나간 차. 엄마들은 정말 왕비처럼 살아도 되는 거예요. 한국 엄마들은 한국의 에이티엠 머신이 항상 든든한 에이티엠 머신이 있다. 아빠들을 그렇게 표현해요. 애기 아빠가 에이티엠 머신은 맞죠. 돈이 팍팍 들어와야지. 그것도 즐기고 뭐도 하고 마음도 편하지. 그래야 엄마들은 마사지를 받거나 기타 본인이 즐길 수 있는 생활을 하는 거죠. 아빠랑 전화하며 달러를 많이 보내달라는 아들. 시그널이 안 잡혀서 전화 안 왔어요 이러면 끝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기러기 아빠는 집 앞에 와서도 선뜻 들어가지 못하고 내가 내 집 앞에 왔는데도 이유 없이 불편해. 언뜻 보기에도 많은 약 매일 돈 때문에 싸우고 돈 때문에 싸우는 걸 없애려고 열심히 일하는 건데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내 자리는 없는 거야. 택배 왔나? 신라야, 문 좀 열어줘라. 아빠인데? 아빠가 뭐 저렇게 생겼어. 무려 이 년 만에 돌아온 집. 아빠 왔다. 이 년 만에 돌아온 아빠를 보고도 대면대면한 엄마랑 딸. 아빠 왔는데 인사도 안 하냐 묻자. 마치 옆집 아빠 보듯 쳐다보는 딸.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다 오랜만에 갔는데 밀려오는 서글픔. 왜 딸이 짜증이 나 있냐 묻자. 원래 그렇다는 엄마. 아저씨가 같이 안 있는 세월이 많잖아요.
아빠를 아저씨라고 부르는 꼬라지 보소.
원하는 대로 다 해줬잖아. 원하는 거 뭘 해줬는데요. 용돈 붙여주는 거? 딴 거 못 해주니 용돈이라도 줘야지. 아빠랑 얘기 안 할래. 촬영 때문에 아빠 보는 것도 짜증나거든. 결국 울분 폭발. 용돈 주면 아빠 최고가 가식이었네. 자기가 언제 그랬는지도 기억하지 못하고 아빠가 낯설고 우리 아빠가 아닌 것 같다는 딸. 그니까 자기가 알던 아빠는 문자로만 대화하고 용돈 달라 하면 용돈 주고 부르고 싶으면 부르고 안 보고 싶으면 문자를 씹으면 그만이었던 온라인 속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집에 와서 인사를 하니 안 하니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니까 인지 부조화가 오는 거죠. 그니깐 이렇게 아빠 혼자 개고생해서 돈을 보내주면 그걸로 신나게 유학생활 즐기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아빠는 에이티엠기 취급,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애들은 이제 아빠 없는 삶이 익숙해지고 어느새 우리 집엔 외국인 아저씨가 엄마랑 장을 보고 들어오죠. 그런 식으로 점점 아빠의 존재는 사라져가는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빠가 아빠 역할을 하려고 하면 어? 에이티엠기가 어디서 반항을 하네? 하며 기본적인 대화도 하기 싫고 아빠 보러 한국 가긴 귀찮고 아빠가 비행기 탈 돈이 있으면 차라리 용돈으로 달라고 하고 싶고 시간차 핑계에 공부 핑계, 눈에 안 보이니 핑계 댈 것도 세상 천지에 널렸고 문자도 읽고 싶고 전화도 싶고 그냥 계속 그렇게 돈만 보내주길 바라는 겁니다.
진짜 잔인한 인생이네.
이십오 년 됐으면 안 돌아오는 거 아냐? 훨훨 날고 싶다. 아이들이 있는 곳까지. 과연 현실은 어느 날 갑자기 아빠가 날아가면 아이들이 반겨하기나 할까? 그러니 지금의 어트렉트 전홍준 대표 상황이 딱 기러기 아빠랑 똑같은 처지죠. 그리고 기러기 아빠는 한국에만 있을까? 북한도 조카의 데뷔를 위해 살신성인했던 고모부 역시 아 이쪽은 피부치 피부치고. 암튼 그래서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은 아빠 통수만 안 쳤으면 지금쯤 바비드림즈 오에스티 뮤직비디오 촬영도 하고 마고로비 내한했을 때 근본 없이 침투했던 박술녀 대신 피프티피프티가 저기서 같이 노젓고 있었을 거고 팔월 십구일에 엘에이에서 개최 예정인 케이콘 엘에이 이천이십삼도 참석해서 세계적으로 이름 알리고 그 외에도 축구선수와의 씨에프, 글로벌 전자회사 씨에프, 유명 예능 프로그램 출연 등등을 즐기며 꿈같은 생활을 했을 텐데 지금 이게 싹 다 나가리 된 거죠. 이쯤 되면 인질한텐 적어도 통수 안 치고 납치된 거라고 정확히 말해주고 해외에서 번 돈 반반으로 정확하게 나누자던 강희상만도 못한 거 아닐까. 그냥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멤버들 싹 다 갈아치우고 새로 시작해야죠. 어차피 외모도 특출난 거 하나 없이 흔해 빠져서 바뀐지도 모를 겁니다.
심지어 나는 이 지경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멤버들 이름도 몰라.
알 필요 없어. 어차피 알아야 할 일도 이제 없을 테니까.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기러기는 할 짓이 못 되지만 적어도 욕할 대상은 아빠가 아니다.